네, 안녕하세요. 루루채널 루루입니다. 오늘 시황 관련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우선 나스닥 먼저 보게 되면은 사실 이제 좀 크게 보면은 하락 추이로 좀 넘어가는 모습이었고 하락이 좀 강하게 나왔어요. 그 이후에 좀 반등이 나오나 싶어서 했는데 생각 외로 반등이 좀 잘 나왔어요. 뭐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들은 아니었지만 중간에 아무래도 고용지표 자체가 좀 괜찮게 좀 나오면서 좀 시장을 계속 좀 끌어올린 것 같아요. 그리고 국채금리 좀 빠졌죠. 그리고 유가도 좀 빠지고 전쟁에 대한 확전 이슈도 좀 사라졌고요. 이때 빠졌을 때는 확전 가능성 때문에 좀 빠졌다고 본다면은 그 이후에는 확전 가능성이 없어졌고, 그리고 국채금리도 좀 떨어졌고 환율도 조금 진정됐고, 그리고 금리 인하 가능성을 조금 다시 열어줄 수 있었던 고용지표가 있었죠. 그 고용지표도 좀 괜찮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위로 좀 올라가 주었고 하락 터널을 갖다가 올라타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락 터널 위에서 이제 좀 움직이는 모습들을 이번 주에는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나왔는데 다가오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봐야 될 게 좀 많아요. CPI가 있고 PPI 두 가지가 전부 다 나오고 GDP까지 이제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좀 크고 방향성이 눌릴 거냐 아니면은 상방으로 한번 제대로 또 돌파를 할 거냐, 그럴 만한 지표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 지표에서는 좀 방향성을 제대로 보여줄 것 같다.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는 좀 별게 없다. 그래서 좀 쉬어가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봤는데 거의 쉬어가는 모습이었고, 국장 같은 경우도 비슷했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수급은 좀 괜찮았는데 뭐 국장 같은 경우에 4일 동안에 뭐 올라온 다음에 첫날 이제 갭 떠서 올라온 다음에 쉬어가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고요. 결국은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죠. 지금 요 박스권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 박스권의 이제 상단 부분을 갖다가 이제 돌파를 할 건지 요 부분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상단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있었던 고점이랑 이제 맞물리는 자리죠. 그래서 좀 강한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그 강한 재료는 미국에서 CPI, PPI 그리고 GDP까지 전부 다 괜찮게 나와준다라면은 분명히 이 부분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렇지 않다면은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이 나오겠죠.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한번 눌리고 다시 갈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구간까지는 하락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그리고 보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힘을 받지 못했어요. 뭐 그냥 제자리 걸음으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었고, 여기도 역시나 어차피 지금 미증시나 국장이나 지금 추가로 확인해야 되는 자료들이 고용지표는 좋게 나왔지만 소비자 물가지수나 아니면 생산자 물가지수 이것까지 좀 빠져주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다음 주에 이제 이어져 나온다면은 방향성은 좀 상방으로 틀지 않을까. 만약에 반대로 이제 나쁘게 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하방으로 눌리면서 요러한 하락 터널에 이제 지금 하단까지 좀 움직일 수 있겠죠. 850포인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방향성을 나타내기 바로 직전 움직임이어서 관방 정도 이렇게 보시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증시자금 추이를 보면은 증시자금 추이 같은 경우에는 예탁금이 좀 빠지긴 했어요. 좀 빠지긴 했는데 뭐 그렇게 큰 수량은 아니고 뭐 앞전에 조금 올라왔던 정도 빠져서 54조 원 정도 되고, 신용잔고는 거의 비슷한 수준 19조 2천 정도, 뭐 크게 둘 다 문제되지 않고 있어요. 수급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일 동안 좀 무난하게 좀 들어왔어요. 4일 동안 보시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이 하루 3,500억 빼고는 나머지 전부 다 뭐 1조 단위로 들어오고, 기관 같은 경우도 거의 뭐 나간 거 없이 7천억에다가 3천조, 아니 3천억 이 정도 들어왔고요. 자, 선물을 보게 돼도 선물 같은 경우는 기관은 좀 이탈을 했어요. 기관은 좀 이탈을 했는데 외국인이 전부 다 받아갔다는 모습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아무래도 지난주에 말씀드린 바대로 이제 환율이 좀 안정이 됐다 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와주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외국인이 이제 2조 3천억까지 들어오고 7천억 들어와주고 6천억 정도 날리고 이제 약간 눈치 보는 모습이에요. 환율이 이때부터 다시 좀 올라왔거든요. 이때까지 요 이틀까지는 거의 뭐 한 1360원 아래까지도 내려갔었어요. 근데 요 이틀, 목요일 금요일 때는 1360원 위로 올라가게 되면서 더 이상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여기부터는 환율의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CPI, PPI, GDP 전부 다 이번 주 나오는 모든 지표들을 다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눈치 보는 장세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뉴스를 좀 보고 가면은 지난주는 별게 없었어요. 보면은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좀 강세가 있었다. 뭐 이거야 이제 발언들이죠. 뭐 연설이 되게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연설 부분에서 어느 정도 좀 기대감이 좀 나타나다 보니까 뭐 미증시가 한 번 정도 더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뭐 이제 4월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이제 둔화했다. 이거는 우리가 그 전주에 봤었죠. 지난주 영상 전에 이미 봤었던 건데, 거기에 대해서 연준 인사들도 이제 긍정적으로 좀 발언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강세가 좀 나타난 모습이 하루 정도 있었고요. 자, 하지만 이제 10년물 입찰 같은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부진한 모습이 좀 있다 보니까 국채금리가 크게 계속 빠지다가 빠지다가 살짝 반등하는 지금 모습이 좀 나와 있거든요. 이게 이때 입찰 이제 부진한 다음부터 좀 국채금리가 이런 식으로 좀 움직였더라고요. 그 정도 그냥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덩어리가 큰 내용들이 없다 보니까 요 정도 그냥 내용들 그냥 가져왔어요. 그리고 실업급여 이제 좀 증가를 하다 보니까 실업급여까지 이제 증가를 하게 되면은 그 전주에 봤었던 고용지표랑 동일한 애 고용이 정말로 이제 둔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뭐 시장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주는 모습 이어가줬고요. 뭐 그렇게 큰 재료는 아닌데 그래도 앞전에 고용 둔화를 갖다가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실업보험 이제 증가세, 약간 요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결국은 이제 기다려왔던 거죠. 이번 4월에 이제 CPI가 어떻게 나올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CPI 직전에 이제 PPI가 먼저 발표를 할 거예요. PPI랑 이제 CPI 둘 다 발표를 앞두고서 이제 혼조세로 좀 마감을 하는 한 주였었어요. 이번 주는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개별주 성향이 좀 컸죠. 개별주들이 좀 움직이고 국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적주들 좀 움직이고 실적이 좀 안 나온 애들은 좀 무너지고 이러한 모습들이었어요. 그냥 옆으로 그러다 보니까 평이하게 움직였다. 자, 이제 나오는 거는 데이터들이 좀 많이 중요한 애들이다 보니까 제대로 끌어올릴지 제대로 밀어낼지. 이번에는 근데 4월 CPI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예상치보다 안 좋다고 하면은 이거는 두 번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내려가다가 이렇게 울퉁불퉁 내려가는 게 아니고 그냥 이대로 올라가는 거네 라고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번 거는 좋아야만 해요. 만약에 이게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하방 가능성이 굉장히 강하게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방으로 좀 강하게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4월 CPI는 좀 많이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4월 CPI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는 이제 나쁘진 않아요. 우선 이번 주에 있을 내용부터 좀 보고 갈게요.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날 뭐 그냥 의원들, 자, 제퍼슨 연준 이사 이제 연설이 좀 있고요. 그리고 메스터 연설이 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화요일 같은 경우가 PPI가 있는데, PPI 같은 경우에 이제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 MOM 있고요. 근원 생산자 YOY 있고요. 그리고 그냥 생산자 물가지수 MOM 그리고 YOY 이렇게 있어요. 생각보다 막 줄어든다라는 그런 예측치는 아니거든요. 대충 보더라도 그렇게 막 강하게 내려가는 건 아니지만 나머지 여기서 아직 예측치가 안 나온 얘네들까지 괜찮게 내려가 준다면, 내려가 줘야 돼요. 얘네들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내려가 준다면은 화요일 증시부터 좀 괜찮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이게 화요일날 저녁에 움직이잖아요. 국장은 어차피 수요일날 쉬다 보니까 영향을 못 받아요. 월화는 영향을 못 받고 수요일날 쉬고 나서 목요일날 영향을 받게 돼요. PPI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나오는 CPI 볼까요? CPI도 수요일날 저녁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일날 우린 쉬니까 이것도 목요일날 또 같이 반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화요일날 나오는 PPI, 목요일날 나오는 이 CPI들. 자, CPI는 여기 있죠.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YY 그리고 MOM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MOM과 그리고 YY 이렇게 있어요. 자, 얘네들은 조금씩 떨어져 주는 모습을 갖다가 예상치는 나와 있어요. 자, 3.5에서 3.4로 떨어지는데 이건 뭐 이 정도는 당연히 떨어져 줘야 되고 더 나아가서 3.3까지도 좀 기대를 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3.4도 안 나오고 3.5가 나온다 이러면 시장은 거의 대폭락이 시작이 된다고 생각할 정도예요. 이번 데이터는 0.1 떨어진다고 환호할 정도는 아니에요. 왜? 지난번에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냥 요 정도 내려오면은 그냥 버텨주면서 조금 그냥 움직이는 상방으로 조금 그래도 하방을 막아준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3.4가 나왔다고 해서 막 환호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해석하기는 좀 어려운 숫자예요. 그거를 환호한다고 올라가려면은 3.3까지는 내려와 줘야 되지 않을까, 그 정도 보고 있고요.
역시나 여기 있는 3.8 같은 경우에도 뭐 제가 알기로는 3.6 정도 뭐 예상치가 나오는 것 같은데 뭐 더 나아가서 이제 3.5까지 나와줘야지 정말 이제 환호할 수 있는 그 정도 데이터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난번에 워낙에 많이 올라왔다 보니까 자, 이 부분을 갖다 해소해주는 요 정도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내려가 봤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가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환호할 정도가 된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국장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날 요렇게까지 데이터가 나오고 또 나오는 게 있죠. 소매 판매도 이때 나와요. 소매 판매도 이때 나오는데 소매 판매도 줄는 게 좋아요. 자, 0.7에서 0.4로 준다고 하는데 더 줄면 더 좋겠죠. 자, <clears throat> 소비자 물가지수가 떨어지는데 그 와중에 사람들도 소비를 안 하고 있어. 그러면 아이고 경기 둔하네 라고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한 데이터들이 화요일 수요일에 정말 다 싸그리 나와요. 자, 이 데이터들이 전부 다 나온 걸 우리는 목요일 시장에서 한 번에 적용이 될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날 변동성이 클 거고, 그 변동성에 이어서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 또 금요일날은 또 이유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또 변동성이 또 클 수가 있어요. 그 목금은. 그래서 월화는 국장은 좀 쉬어가는 움직임이 좀 나올 거고, 하루 정도 수요일 쉬고 나서 목금은 이제 좀 변동성이 좀 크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다음 목요일날 이제 저녁 이제 보게 되면은 GDP가 이제 일본 GDP가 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들에 이어서 목요일날 이제 연설들이 좀 있어요. 자, FOMC 멤버 그리고 FOMC 위원. <coughs> 자, 이렇게 좀 연설이 좀 이어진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본 GDP 정도 나오는 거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본 이제 엔화를 계속 봐야 되다 보니까 일본 쪽도 좀 봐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앞서 이어가지고 일부 고용 데이터는 아니지만 일부 그냥 실업급여 청구수당 건수 요 정도 나오는데, 이런 애들이 좀 여기서도 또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준다면은 앞전에 있었던 고용지표를 고용지표에 이제 근거가 될 만한 이제 백데이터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것도 괜찮게 좀 나와주면 좋겠고, 나올 만한 게 꽤 있어요. 얘네들이 근데 굉장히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앞전에 있는 PPI 그리고 CPI 얘네들이 만약에 긍정적으로 나왔다면 얘가 어떻게 나오든 별 상관이 없어요. 괜찮게 나온다면은, 많이 낮게 나온다면은, 많이 낮게들 나와준다면은 얘가 뭐 높게 나오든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정도예요. 근데 반대로 PPI나 CPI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와 이거 시장이 이제 망했네 라고 했을 때 그때 얘네까지도 안 좋게 나온다. 얘네가 다시 또 올라가면서 나온다. 그랬을 때는 시장은 타격을 더 크게 받겠죠. 그러니까 얘네는 플러스 알파의 플러스 알파로 보셔야 돼요. 플러스 알파로 보시되 그 전에 있는 데이터들이 좋게 나왔으면은 얘가 안 좋게 나와도 별로 상관이 없어. 근데 얘네들이 안 좋게 나왔으면은 얘가 좀만 안 좋아도 시장은 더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데이터를 확인한 다음에 아 뭐 나쁘지 않았네 라고 하면은 굳이 신경 안 써도 되는 그 정도의 데이터들이 이제 그 목금에 나온다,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금요일도 뭐 특별하게 있어봐야 이제 전부 다 이제 연설들 좀 있죠. 그리고 국채 입찰 있는데 뭐 8주랑 4주짜리여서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여기도 이제 연설이 또 있고요. <coughs> 연설이 좀 계속 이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방금 말한 거는 동일합니다. 이제 4월에 이제 CPI 이제 봐야 되고 PPI 봐야 되고 뭐 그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스라엘 쪽으로 좀 넘어와서 말씀을 드리면은 바이든이 계속 이스라엘을 이제 좀 휴전을 시키려고 압박을 계속 했었고 대화도 계속 했었고 그러다가 결국은 이스라엘이 라파 공격을 하면은 미국이 공격 무기를 전부 다 중단할 거야. 그러니까 니네 지금 라파는 공격하지 마. 휴전을 준비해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약간 이랬는데 결국은 이스라엘은 끝까지 협상을 안 했고요. 뭐 이제 맞지 않았다고 하지만 결국은 제가 봤을 때도 계속 협상을 안 하려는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끝까지 치겠다는 것도. 자, 그러다 보니까 휴전 협상단이 결국은 협상장에서 이제 떠나는 모습이 좀 나타났고요. 그래서 협상이 좀 완전히 결렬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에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은 가자 최남단에 있는 라파한테 추가 대피령을 보냈어요. 이제 우리가 너희들 공격할 거니까 전부 다 다 피난 가라, 대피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러면서 라파 앞에서 이제 지상전이 이제 본격화 되려는 그런 모습들을 갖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뉴스가 하나 더 있었는데, 이게 일로 왔네요. 네. 자, 그래서 라파의 이제 공격이 좀 제대로 좀 진행이 되려고 할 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바이든이 조금 다른 카드를 꺼냈거든요. 바이든 같은 경우에 이제 얘기했던 게 이스라엘한테만 얘기를 했는데 이스라엘이 하도 안 들어먹으니까 이제 하마스한테 얘기를 합니다. 하마스가 인질 석방을 하면은 내일이라도 당장 휴전을 하게 해주겠다. 어떻게든 휴전을 만들어 보겠다 라고 얘기를 오히려 이제 하마스한테 압박을 합니다. 자, 근데 이거를 하마스가 들어준다 한들 내일이라도 휴전이 될 거는 어차피 이스라엘도 휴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 얘기는 이스라엘이 이 말을 들을까 싶기는 해요. 이미 지금까지 모든 말을 다 안 듣고 무기를 안 준다고 해도 그냥 공격하겠다는 입장이다 보니까 결국은 라파를 공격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기정사실이 돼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는 그냥 안 하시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얘네들이 라파를 공격한다고 해서 뭐 크게 막 시장이 무너지거나 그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휴전을 한다라면은 조금 그래도 긍정적인 내용은 나올 수 있으니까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휴전을 만약에 한다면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미국 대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계속 지지율이 나오곤 있는데 대체로 거의 동률이에요. 동률이고 뭐 조금 조금씩 튀는 애들이 있긴 한데 가끔 가다가 뭐 어떤 기사에서는 바이든이 조금 이겼네, 어느 기사에서는 트럼프가 조금 이겼네 하는데 결론은 계속 동률에서 조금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 정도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사퇴한 헤일리가 인디애나 공화당 이제 경선에서 20% 이제 넘게 이제 득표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가 조금 생각이 많아져요. 이미 사퇴를 했는데도 얘가 이 정도의 득표를 했다. 결국은 이 표를 갖다가 바이든하고 나눠 먹어야 되는데 그럼 이 표를 다 땡겨 오려면 헤일리를 갖다 품어야 되거든요. 근데 헤일리는 사퇴할 때 트럼프를 갖다가 지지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헤일리가 필요해요. 트럼프는 지금 계속 동률에서 어떻게든 이길 수 있을까라고 싶었는데 이기질 못하고 있으니까 헤일리의 표가 굉장히 필요한 애다 보니까 트럼프 대선 캠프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일리를 런닝메이트로 이제 검토를 하고 있다. 중도층 확대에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얘를 이제 품고 가겠다. 헤일리를 품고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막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이슈가 조금 커지다 보니까 트럼프 부통령 후보에다가 이제 헤일리를 놓는다는 얘기가 좀 돌았거든요. 그러면서 헤일리 표를 갖다가 완전히 끌어올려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부인하는 그런 모습인데, 헤일리를 만약에 트럼프가 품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트럼프 지지율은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강하게 올라간다라면은 바이든은 지금 이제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그러면은 금리 인하 카드를 좀 더 땡겨와서 쓸 가능성도 높아지겠죠. 자, 이러한 내용들은 같이 좀 봐주시면 되겠다. 그냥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크라 쪽이 조금 전쟁이 요즘 좀 활발해지고 있는데, 지난주에도 이제 뭐 남부에 이제 공격하는 모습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북동부 지금 공격하는 모습들, 그리고 발언들이 조금 세지는 모습들, 그리고 공격이 조금 강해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 제2의 도시인 하르키우를 향해서 연일 공세를 했고 마을 5곳을 갖다가 점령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동부에서 계속 확장을 해왔고, 그리고 오체네티네도 이제 장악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군데를 이제 전부 다 장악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좀 밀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 계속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무기가 많이 부족한 걸 알고, 그래서 이제 미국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5천억 정도 상당의 무기를 갖다가 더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가는 게 한 2주 걸린다고 해요. 대충 2주가 걸리는데 이 2주 동안 지금 시간을 벌어야 돼요. 근데 러시아가 하도 공격이 좀 빠르게 들어오다 보니까 계속 밀리는 모습이에요. 또한 이제 우크라 같은 경우에는 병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은 수감자 징집 법안까지 이제 통과를 시켜서 수감자들을 이제 전쟁터에 내모는 약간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겠죠. 자, 그리고 푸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벨라루스하고 이제 전술핵 공동 훈련을 갖다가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푸틴이 이제 또 얘기했던 게 핵 훈련을 하는데 서방 미사일의 러시아 영토 공격에 대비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너무 밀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유럽 쪽에서 파병을 하거나 아니면 미국 쪽에서 파병을 하면은 진짜 니네들 핵으로 날려버릴 거야. 우크라이나랑 우리 둘이 싸우게 해줘. 니네들 중간에서 나오지 마. 약간 요런 모습이거든요. 러시아 입장은. 그러니까 러시아는 혼자서 밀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서방들이 만약에 이걸 갖다가 도와주거나 아니면은 서방 미사일이 러시아 영토에 날리거나 이랬을 때는 우리가 그때는 핵을 날리겠다. 약간 요러한 모습이죠. 그러니까 크게는 너희들이 무기 지원하고 하는 것까지는 인정하겠어. 그것까지는 오케이인데 너네들이 직접적으로 투입이 돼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 거는 봐줄 수 없다. 약간 요러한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핵발언이 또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중국이랑 미국 관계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안 그래도 제재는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재의 강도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대선이 있다 보니까, 미국 대선이 있다 보니까 미국 대선에서는 노조나 이런 쪽에다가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뭐 이제 자동차도 제재하고 뭐 아니면은 철강도 제재하고 하면서 뭐 철강 노조나 자동차 노조나 이런 데에 표를 얻기 위해서 그러한 모습들도 있는데, 뭐 반도체 쪽에서도 또다시 더 제재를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미국이 중국 화웨이 반도체 수출 면허를 갖다가 일부 취소하고 이제 제재를 좀 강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러한 모습에서도 화웨이는 그냥 계속 출시를 했어요. 그대로 출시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자, 보시면은 화웨이 쇼크에 이제 놀란 미국이에요. 화웨이를 계속 제재를 해왔는데 화웨이가 계속 새로운 걸 보여줬죠. 지금까지 제재를 했던 거는 뭐 국방부에서 이제 통신 제재를 했고, 행정부에서도 통신 장비 조달 금지를 했고, 화웨이 거래 기업에 대해서 수출 면허를 갖다가 이제 면허제를 실시를 했고, 그 다음에 신규 허가를 갖다 금지를 했거든요. 통신 장비도 더 이상 이제 못해. 그리고 마지막에는 나아가서 이제 24년이죠. 이번에는 결국은 인텔 퀄컴 화웨이 수출 면허 취소까지 이제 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다 보니까 중국도 이제 더 이상 미국한테 이제 기지 않는 약간 그런 모습들이 슬슬 나타나요. 아무래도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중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 0.3, 세 달 연속 상승을 하면서 중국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이에요. 2월달, 2, 3, 4월, 자, 요런 식으로 석 달 연속으로 상승을 했는데, 자, 춘제가 있는 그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석 달 연속 성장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좀 소비가 조금 살아나고 있고, 내수적으로. 자, 해외에서 뭔가 들어오지 않더라도 내수적으로 지금 살아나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나타나다 보니까 중국도 약간 이제 움직일 수 있어졌어요. 뭔가 대외적으로 지금까지 뭘 할 수가 없었거든요. 워낙에 소비도 안 좋고 경기가 안 돌다 보니까 힘들었었는데, 찔끔 좋아지니까 이제 중국, 미국도 이렇게 건드리니 우리도 건드릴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움직임을 좀 보여줘요. 미국 같은 경우에 시진핑이 이제 공격 준비를 끝내라고 지시를 했다라는 걸 갖다가 이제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대만에 대해서 전쟁 대비 안보 훈련을 갖다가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만은 중국 침공을 가정해서 전시 시나리오 훈련을 갖다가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 역시도 지금 대만한테 계속 푸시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내부적으로 좀 경기가 좀 괜찮아져야지 이런 것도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무력적으로 건드리게 되면은 뭔가 또 제재가 들어올 수 있는데, 그 제재가 경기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제재가 또 들어온다? 그러면은 더 하락을 강하게 하겠죠. 근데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지금 V자로 이제 반등하는 거 아니야? 약간 하면서 이럴 때는 좀 제재가 들어오더라도 어느 정도 좀 버텨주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내수 경제가 살아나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는 중국이 살아난다고 가정했을 때는 중국의 움직임이 좀 더 강해질 수 있다. 대만에 대한 포석이나 뭐 일본, 미국 여기에 대해서 뭔가 발언하는 게 좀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지금까지는 미국이 계속 때리기만 했지만, 자, 미중 갈등을 다시 한번 살짝은 생각을 해 봐야 돼요. 중국 경기가 연속적으로 좋아진다라고 했을 때는, 그랬을 때는 미국이 이렇게 계속 제재했던 거에 대해서 뭔가 좀 강하게 또 중국도 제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 봐야 된다. 지금 당장 벌어진 건 아니에요. 근데 중국 경기가 뒤집어지면서 이러한 부분들, 미중 간 갈등 그리고 대만 이슈가 다시 또 올라올 수 있는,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는 그 정도 내용들이 조금 예상이 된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용지표가 빠지면서 좀 크게 빠졌죠. 자, 빠지면서 결국 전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4.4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이게 4.4 아래로 내려오면은 하방 추이로 좀 바뀌거든요. 자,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쓱 보면은 앞전에 있었던 위치도 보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4.4예요. 4.4인데 지금 요 위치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이 위치에서 버티고 있는데, 자, 결국은 CPI, PPI 그리고 이어져 나오는, 그리고 실업급여 청구수당 건수 등등등이 나오면서, 자, 거기서 만약에 괜찮게 나온다면 하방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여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방이 이번 주에 나타날 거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저는. 자, 그거는 유가를 말씀드리면서 볼게요. 자, 국채금리는 그래서 4.4 아래로 하방이 내려온다면 시장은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4.4가 내려간다면은. 자, 그리고 환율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웠던 게 3,600원 여기죠. 3,600원. 자, 이 라인이 3,600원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 아래로 좀 내려왔을 때 여기서 좀 계속 버티다가 CPI랑 PPI 걔네들 좀 나왔을 때 또 한 번 하방하는 그런 모습이 좀 좋았는데 다시 1,370원까지 올라왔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해요. 자, 근데 여기서 내려왔고 1,470 내려왔고 이번에 내려갈 때는 그러면은 더 크게 이 하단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만 나와준다면은 국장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그것도 역시나 당연히 국채금리가 떨어져야 되니까 국채금리가 떨어지려면 CPI, PPI가 잘 나와야 되는 거고, 걔네들이 잘 나온다면 국채금리가 떨어지는 거고, 그게 떨어졌을 때는 달러 인덱스도 떨어질 거고, 그러면은 원달러 환율도 떨어지겠죠. 그렇게까지 해석해서 이번 CPI와 PPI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유가죠. 자, 유가 같은 경우에는 계속 꾸준히 빠지고 있고 확전 가능성도 빠졌고, 뭐 굳이 뭐 라파랑 뭐 전쟁을 한다고 해도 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얘 같은 경우에는 유가나 환율보다는 훨씬 제대로 빠졌어요. 요렇게 올라가던 추세선이 여기 있었는데 이때 이제 강하게 빠지면서 하방을 보여줬고, 더 이상 올라가지 기술적 반등도 안 나오고 여기서 버텨주는 모습. 그랬을 땐 추가 하방도 한 번 더 열어놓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빠지는데, 자, 얘네들이 언제 빠졌나를 좀 보게 되면은 4월이 여기에요. 여기부터 4월이죠. 자, 4월 달을 쭉 보면은, 자, 5월달 쭉 보면은 자, 요 구간이에요. 어느 정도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이때는 3월 28일, 4월 1일 여기부터네요. 자, 여기부터 자, 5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빠지기 전까지. 자, 여기까지죠. 자, 요 정도 보게 되면은 어쨌든 하락하면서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4월 CPI나 PPI 조금 그나마 좀 긍정적인 모습이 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이 들어요. 왜냐면은 3월 같은 경우에는 3월 달에 안 좋았잖아요. 3월 달 CPI가. 이 당시만 이렇게 보신다면은 어쨌든 꾸준히 한 달 내내 상승하는 모습이었다면은 4월 같은 경우에는 날짜로 봐야 돼요. 이게 이만큼 크게 오르긴 했지만, 날짜로 크게 오르긴 했지만 요만큼 올랐다가 전부 다 다 빼는 모습이었고, 일수로 보게 되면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6일 정도만 이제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는 하방 추세로 완전히 전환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5월도 좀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여기서 크게 올라가지만 않는다면은. 자, 그러면 이 꺾이는 이 수치이기 때문에 CPI나 PPI는 예상치만큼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예상치가 0.1이나 0.2 정도 떨어지는 모습이었었는데 그 정도는 나올 수 있다. 근데 좀 더 긍정적으로 만약에 잘 나온다, 막 고용도 안 좋았고 만약에 소비도 이번에 안 좋았다라고 한다면은 0.1 정도 더 기대하면서 더 빠질 수도 있겠구나. CPI나 PPI가. 그러면 시장은 강하게 움직일 거고, 그 강하게 움직일 때 국채금리도 강하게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 4.4를 깨면서 내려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시장은 어느 정도 좀 다시 한번 고점을 갖다 갱신하려는 모습이 나오겠죠. 자, 나스닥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고점을 다시 돌파를 한다 라고 한다면은 여기가 되겠죠. 대략적으로 1650, 아예 16,500 정도 보여지고요. 그 정도까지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움직임들이 나올 거고요. 그거 당연히 돌파한 다음에 안착을 하는지 그 정도 봐주시면 되고, 국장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앞전에 있었던 2780이지만 대충 2800을 갖다가 돌파해서 올라가 주는지, 2800이 예전에도 좀 의미 있는 자리였거든요. 예전에도 이 구간 2800선에서 저항을 많이 맞았던 곳이고, 그리고 다시 하락하면서도 좀 저항을 계속 맞았던 곳이 2800입니다. 그래서 이 2800을 만약에 넘어선다 라고 하면 그 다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거의 2900 후반대, 거의 3000 정도가 될 거예요. 정말 3000까지 움직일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간에 만약에 이 구간만 잘 돌파를 해낸다면은, 자, 이 앞단에는, 이 아랫단에는 크게 물량이 없어요. 저항될 만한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2900 후반대 요 부분에서 좀 움직일 수 있겠거니 라고 좀 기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정도 생각하시고 만약에 긍정적으로 숫자들이 잘 나온다면은 6월달 좀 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랬을 때는 데이터들이. 그래서 5, 6월달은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번 데이터만 좋다면은. 그 베이스는 무조건 이번 데이터가 잘 나와야 돼요. 기본적으로 앞전에 말했던 이 데이터들이 무조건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수요일, 목요, 아니 화요일, 수요일 그 정도 데이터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 라고 하면은 베팅을 미리 해놓으시면 되겠죠. 월화에. 그래 놓고 수목에 이제 좀 움직임 보시고 목요일날 이제 국장 움직였을 때 이제 챙겨 나갈 수 있는 그런 그런 그림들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베팅을 하실지, 아니야 나는 이거 정확하지 않으니까 좀 더 관망하고 더 지켜보고 데이터 확인하고 움직일래, 요러셔도 되고, 이거는 뭐 이제 개인 스타일이니까요. 근데 이번 유가를 봤을 때는 그래도 나름 최악의 데이터는 절대 안 나올 거라 봐요. 나름 그래도 긍정적인 수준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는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들어서 감사합니다.